어, 다니엘, 어, 다니엘의 이 두 번째 이야기를 어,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지난주 우리가 어, 이 다니엘의 첫 번째 이야기를 보면서 어, 유다왕 여호야김 당시 어, 바벨론 일 차 포로가 이루어진 그때에, 그때에 이 다니엘이 잡혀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때 이 이스라엘의 유능한 자원들이 함께 끌려갔었고, 그 중에서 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 이들이 비록 포로로 잡혀가기는 하였지만 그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이 바벨론의 우상에게 주었던 그 음식을 먹지 않기로 스스로 결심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들이 채소와 물을 먹기로 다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채소와 물을 먹었음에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그 얼굴이 윤택이 나고 그리고 아름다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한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네 소년에게 또 학문을 더하게 하시고 그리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다니엘에게는 특별히 하나님이 또 어떤 은혜를 주셨냐 하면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하나 꾸게 됩니다. 그 꿈이 무엇인지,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이 잠자리를 이루지 못할 정도로 그 왕에게 마음이 번민한 그런 꿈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이 그 번민한 마음의 그 꿈이 무엇인지 확실히 보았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그 나라에 있는 박수와 술객과 그리고 점쟁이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는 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무턱대고 자기가 꾼 꿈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 꿈의 해석까지 이야기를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보통 꿈을 해석을 하면 꿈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면 그 꿈을 해석하는 것이 사실은 이들의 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왕에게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니까 그 꿈도 너희들이 알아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 이들이 정말 아, 이 상황에서는 말문이 막힐 아, 이 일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던 중, 그러던 중 오늘 말씀에 보니까 본문에 갈대아 술사들이 나옵니다. 이 갈대아 술사들이 사 절 말씀에 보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조금 알고 지나갈 것이 이 사 절 말씀, 이 장 사 절 말씀부터 칠 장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 성경 원문에 모두 아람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 다니엘이 나중에 왕에게 꿈의 해석을 해주는데 그 꿈을 풀어줄 때에도 이 다니엘이 이미 아람말, 아람말로 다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이미 이 아람말에 능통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대아 술사들이 왕에게 얘기하기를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기만 하면 그 꿈을 능히 우리가 해석을 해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왕이 대답을, 예, 이 왕이 대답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 왕은 이야기하기를 무조건 그 꿈의 내용과 그 꿈의 해석까지 하라고 명령을 내리죠. 여러분, 그러자 아무도 그 꿈의 내용을 알 사람이 없고 그리고 해석할 사람이 없게 됩니다. 결국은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본 것처럼 이 나라의 지혜자들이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요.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다라는 이 말이요, 다른 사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 이미 살해되었다라고 진행형으로 이 단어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지혜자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까지 순서가 돌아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처형이 시작됐던 이때에 다니엘까지 돌아오는 이 순서에 이르자 이 다니엘은 그 상황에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십육 절입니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아멘. 예. 이 다니엘의 순서로 돌아, 돌아왔을 때 다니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니엘 본인이 그 꿈의 내용과 해석을 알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는 이 다니엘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시간을 조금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 시간의 여유를 두고 이 다니엘이 처음 찾아간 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그의 친구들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의 친구들에게 찾아가서 이 다니엘이 부탁을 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이 일을 다 알리고 나서 그들에게 기도 부탁을 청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었으니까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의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이렇게 다니엘은 오늘 이 말씀에 본 것처럼 그들에게 친구에게 찾아가서 기도 부탁을 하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언제나 이렇게 무슨 일에든지 신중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다니엘이 이렇게 모든 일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그 믿음의 신앙이 여러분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이 다니엘은요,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 줄을 좀 끊어야 할 말씀이 하나 보입니다. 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표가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바벨론 포로 이전에요, 바벨론 포로 이전에는 이러한 단어가 성경에 예레미야가 애가를 부를 때 한 번 딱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이전에는 이렇게 표현한 단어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바벨론 포로기가 이후에 지난 그 기록부터 이 표현을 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 바벨론 포로 이후의 기록에 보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 표현을 아주 자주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이냐? 다니엘은요, 하늘에 계신 유일한 하나님은 여호와밖에 없다라는 그 마음의 신앙 고백이 자기의 그 믿음 안에 깊게 이미 뿌리 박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지만 이 바벨론을, 바벨론 포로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공부한 것이 무엇이냐면, 제일 먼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 바벨론에 가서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이요, 이전에는 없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은요, 여러 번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감옥에 갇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다니엘을 잘 알고 있지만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을 고비를 넘기는 그러한 일들을 이 다니엘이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비 고비마다 이 다니엘이 그 모든 고비를 넘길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 하면, 이 다니엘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느냐? 하늘에 계신 유일한 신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그 신앙이 이 다니엘의 그 마음속에 깊숙이 뿌리 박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은 두려운 것이 없었어요. 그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든지 이 다니엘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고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는 것은요, 그것이 대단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요, 그 믿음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만나지도 않으면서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이 오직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요, 바로 다니엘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청년 다니엘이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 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그 다니엘은 모든 고비 고비, 고비마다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의 그 중간중간에 있었던 이야기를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이제 오늘 다니엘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다니엘이 청년 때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신앙을 굳게 가지고 나아갔었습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는 어땠을까? 우리가 그것을 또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오 장 말씀을 한번 가봅시다. 다니엘서 오 장 다니엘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가면 이제 이 바벨론의 왕이 바뀝니다. 일 절에 누구 왕이 바뀌었습니까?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벨사살 왕은 바벨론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이십오 년 후에 이, 어, 이 벨사살이 바벨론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에서 벨사살 왕까지 중간에 네 명의 왕이 더 있었어요. 예. 그 이십오 년 동안 네 명의 왕이 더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에 그 왕들을 다 기록하지는 않지만 이 느부갓네살 왕 다음으로 세워진 왕의 기록이 어디 나와 있냐 하면 예레미야 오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가면 에윌 무로닥 왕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느부갓네살 다음의 왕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세 명의 왕이 더 있었다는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십오 년 동안 이 네 명의 왕이 오고 갔다라는 것은 바벨론 안에서도 이십오 년 동안 서로 싸우고 죽이는 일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하루는 이 벨사살 왕이 큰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큰 잔치를 베풀면서 이 벨사살 왕이 이야기를 하기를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 온 그 금과 은 그릇을 다 가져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그릇에다가 술을 부어 마시고는 그 잔치를 베푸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금과 그 금그릇과 은그릇에 술을 부어 마시면서 그들이 잔치를 이 그 베풀었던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벨사살 왕이요, 거기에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우상했다, 찬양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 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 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을 어떻게 해요? 찬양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요. 예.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국벽에다, 왕국벽에다가 글자를 쓰고 여러분 사라진 사건이 하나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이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혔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 사건 때문에 이 벨사살 왕이요, 얼굴이 빛이 변하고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예, 그렇게 주저앉아, 주저앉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때도 이 벨사살 왕이 온갖 주술가들을 불러서 그 글씨를 해석해 보려고 하지만 해석하지 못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 보게 돼요. 그 말씀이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비가 왕과 그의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멸과 지혜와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의 점쟁이의 어른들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아멘, 아멘. 아무도 그 해석을 하지 못하자 이 다니엘을 부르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 다니엘의 나이가 몇 세였냐면 구십삼 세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이미 많이 지났죠. 그런데 이때 다니엘이요, 그것을 해석해 주는데 해석해 주는 그 말씀에도 보면 이 다니엘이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도 이 다니엘의 신앙이 전혀 흐트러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읽읍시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아멘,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다니엘은 청년 때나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나 변함없이 그의 믿음의 중심에는 누가 있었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의 마음 안에 있었던 것이지요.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하나님이 그 마음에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을 통하여서 교훈을 하나 얻습니다. 이 다니엘이 믿고 있는 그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중심 가운데 그 하나님을 믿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그분을 높이면서 살아간다면요, 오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와 은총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을 당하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다니엘처럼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가서 그것을 묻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몸에 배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있을 때, 나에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시고, 우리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다니엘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이 다니엘이 만났던 그 하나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다니엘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 줄을 믿습니다. 다니엘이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그 하나님을 높이며 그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어떤 어려움과 어떤 고비고비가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높이며 우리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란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니엘이 만난 하나님이 곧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